안녕하세요. 가성비 만물티입니다. 오늘도 나름 신상 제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게이밍 체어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게이밍 체어로도 또는 서재용 또는 공부방용에서도 적합해 보이는 무난한 디자인을 가진 체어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품만 지원받았고요. 유료 광고비 없이 찍기 때문에 솔직하게 탈탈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제닉스 체어입니다. 뭐 제닉스 아레나 체어는 굉장히 많이 팔린 제품이잖아요. 후기도 뭐 몇천 개가 있고요. 유튜브 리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이번 여름에 출시한 나름 신상품이고요. 유튜브 리뷰도 별로 없는 제품이기도 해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의 제품명은 제닉스 아레나X 프리미엄 피씨 체어입니다. 가격은 촬영일 기준 약 이십만 원 중반대로 판매되고 있는데 제닉스 시리즈 중에서 가장 사이즈가 큰 체어입니다. 이 쌈마이 피씨방 의자와는 비교 불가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요. 한번 언박싱 해보고 간략하게 조립해본 다음에 솔직한 후기 그리고 제품의 장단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일단 언박싱 해 보았는데요. 아유, 사이즈가 확실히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좀 눈여겨봤던 게 뭐냐면, 이 녀석은 일단 이렇게 어, 엉덩이 부분과 허리, 그 다음에 목이 이렇게 삼 단계로 굴곡이 되어 있어 가지고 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어, 일반적인 그 레이싱카 어, 모형의 그 게이밍 체어는 많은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사장님 책상 같은 피유 가죽으로 된 체어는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마감도는 상당히 있어 보이고 쿠션감도 상당히 좋은 편이긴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어, 전문용어로 오바리죠, 오바리. 예, 이 오바리도 지금 메탈이기 때문에 무게가 굉장합니다. 어, 보통 쌈마이들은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이게 끊어지거나 흔들림이 있는데 웬만하면 오바리는 좀 무거운 게, 예, 좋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스리프트죠. 어, 가스리프트도 올 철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 검증된 거니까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엉덩이 부분인데 엉덩이도 동일 소재로 피유 가죽 소재로 되어 있고요. 어, 손잡이 두께가 넓이와 두께가 굉장히 큽니다. 어, 손 큰 사람, 팔 큰 사람, 그리고 약간 비만인 사람도 충분히 커버 가능한 사이즈 같아요. 한번 조립해봐가지고 전체적인 실착 모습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해 보았습니다. 이 녀석이 사이즈가 매우 커서 조립이 좀 힘들 것 같았는데 조립은 매우 편했습니다. 솔직히 요즘 의자 조립한 것 중에 제일 쉬웠습니다. 그 부분은 굉장히 매우 만족스러운 점수를 주고 싶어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군더더기가 없고 심플합니다. 화려한 것을 싫어하는 유저에게 좋을 것 같고요. 꼭 게이밍 체어보다는 일반적인 의자 사용도 적합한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의자 후면은 메쉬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서 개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우선 작동 부분은 일반 체어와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오바리 부분은 완전 풀 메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견고하며 흔들림도 거의 없었습니다. 이 녀석도 최대 칠 센티미터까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키와 적합한 높이로 이용 가능하다는 소리죠.
팔걸이도 원터치로 쉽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팔걸이의 쿠션 길이와 넓이는 타 제품과 비교해봐도 굉장히 크고 넉넉합니다. 틸트는 최대 백삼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틸트 조작은 보통 타 제품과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가능하면서 특히 각도를 많이 넓힌 상태에서는 쿠션감이 크게 떨어지지 않았어요. 굉장히 편했습니다.
의자 정면부 상단에는 이렇게 아레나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의 광택의 느낌도 있고 총 삼 단계의 곡선의 쿠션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허리 부분이 생각보다 편했습니다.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사용자가 앉은 모습입니다. 적은 체형은 아니지만 큰 체형을 가진 유저가 앉아도 충분하게 넉넉한 착석이 가능합니다. 아레나 의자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라서 한 덩치 하는 유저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이미지나 텍스트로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만물티비가 생각하는 제품의 단점, 장점, 총평을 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닉스 아레나X 프리미엄 피씨 체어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뭐 조립은 보통 게이밍 체어보다 훨씬 더 쉬운 조립 난이도를 갖추고 있어요. 그 부분은 분명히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크고 중량감도 충분하기 때문에, 어, 키와 몸무게가 좀 있는 분도 적합한 제품 같습니다. 하지만 만물티비가 생각하는 제품의 단점, 장점, 총평도 한번 봐야겠지요. 먼저 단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단점은 바로 컬러입니다. 이, 이 녀석이 컬러가 블랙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좀 브라운 계통 같은 게 좀 나왔더라면 좀 더 좀 좋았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이 피유 재질의 가죽이 좀 더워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 되면 굉장히 좀 더워 보이는 좀 그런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피유 가죽 소재 같은 경우에는 소파도 브라운 제품이 많이 팔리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런 부분만 좀 개선이 된다면, 컬러 부분만 좀 개선이 된다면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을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두 번째 단점은 가격의 포지션입니다. 가격을 조금만 더 낮추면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제품 같아요. 다음은 장점입니다. 자, 장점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지요. 바로 여러분이 딱 보면 알는 거, 바로 급이 다른 편안함입니다. 일단 앉으면 소파 같아요. 예, 의자가 아니라 소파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다. 이거는 압도적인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게이밍이 아니라 사무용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모던한 디자인입니다. 뭐 굳이 이거 뭐 게임만 하라고 만든 의자는 아닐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은 디자인적으로 많이 신경을 썼다라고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을 보도록 하죠. 제닉스 아레나X 프리미엄 피씨 체어의 총평입니다. 총평은 어느 장소에나 어울리는 편안함을 극대화한 체어라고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설치 공간이 넉넉한 유저라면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솔직한 언박싱 리뷰를 진행해 보았어요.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유익한 언박싱 리뷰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빠른 정보의 습득, 지름길인 거 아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가성비 만물티비였습니다.